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2021년 5월 18일 펄상점 이벤트 상세 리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벤트 중에 제일 궁금하신 건 아무래도 복불복 행운의 망치 1tier 보상이 뭔지가 궁금하시죠? 추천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이 망치가 예전에 효율이 좋았는데 지금은 여기 펄 쓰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모으는 망치랑 우편으로 주는 망치 모아서 공짜로 뽑는 거만 뽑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펄 쓰는 거보다는 슈퍼핫딜 구매하시는 게 38,290만 배 이득이기 때문에 무조건 공짜로 하는 것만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1tier 보상 추천해드리겠습니다. 1tier 보상을 보니까 옛날에 복고권 같은 경우도 12,000장인가 그랬는데 이게 너프가 된 것 같고, 솔직히 좀 이해가 안 되는 정도의 보상이라 일단 펄 쓰는 건 절대 비추입니다. 하지만 요건 좀 괜찮아요. 네, 내가 만약에 전체적으로 다 필요하다면은 요게 제일 좋습니다. 발크스의 꾸러미 80개. 요게 뭐냐면은 발크스 조원 50%를 80장 그리고 10%를 160장 줍니다. 그러니까 강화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1tier로는 발크스의 꾸러미가 제일 좋지 않나. 솔직히 나머지는 뭐 추천을 하기에는 애매한 것 같아요. 나머지는 뭐 토템이라든지 토벌이라든지 복구라든지 차주 중에 내가 원하시는 건 구매하셔도 되는데, 그래서 굳이 하나만, 네, 내가 이 중에 1tier를 뽑아서 공짜로 뽑자고 하면은 발크스의 꾸러미가 제일 좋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 공짜로 주는 거 모아가지고 발크스 뽑는 거에 집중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들은 그냥 뭐 다 도찐개찐이에요. 필요하신 거 그냥 뽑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1tier 보상 추천은 마무리하고요. 자, 일단 핫타임을 좀 봐야 됩니다. 핫타임이 이번에 조금 특이한데, 자, 낮 12시, 네, 핫타임에 200%짜리 주고 그리고 100%짜리도 줍니다. 두 개 다 준다는 말인 것 같은데 이게. 네, 평일 주말 전부 다. 평일 주말에 전부 다, 네, 핫타임 200%랑 100%짜리 줍니다. 낮에. 그리고 저녁에도 주네요. 그러니까 300% 핫타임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준다는 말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5월 20일 날 트릭스터가 나오다 보니까 제발 형님들 우리 검은사막 모바일에서 핫타임 줄 테니까 현질 존나해서 성수 써주면서 트릭스터 모바일 가서 아인 사지 마세요 라고 이제, 예, 결국에는 우리가 리니지에 있는 아인 시스템보다 나은 성수 시스템이니까 성수를 이제 쭉쭉 빨면서 이제 현질 좀 해라 뭐 이런 말입니다. 맞나요? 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말에 핫타임 길게 있습니다. 오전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300% 핫타임 있으니까 요거는 뭐 예를 들어서 핫타임을 섞어서 쓴다고 하면은 600% 핫타임까지 가능하겠네요. 200에 100에 300%까지 추가로 쓸 수 있으니까 핫타임 폭탄인데 폭탄. 이럴 때는 뭐 별사탕 런 같은 거 하면 더 이득이겠습니다. 핫타임 시간 꼭 챙기셔가지고 이득이란 이득은 다 보시기 바랄게요.
자, 다음은 신난 흑정령 레이스. 네, 안 신나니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간 출석만 하면 줍니다. 행운의 밧줄을 잡아라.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밧줄로 묶어라. 일단 이거네 밧줄이 쉽네요. 몸만 잡으면 돼요. 이건 좋네. 아, 진짜 제 맨날 이거 석판 쓰라고 하고 토발가라고 귀찮아서 안 했는데 이제는 몬스터만 잡으면 됩니다. 몬스터만 잡아서 얻는 밧줄로 보상 준다고 하니까 요거는 뭐 맨날 맨날 꼼꼼히, 꼼꼼히 챙겨서 하세요. 그래, 이벤트가 이래야지. 이거 하고 이거 하게 하고 저거 하게 하고 하면 안 되지. 그냥 사냥만 하게 해야지. 근데 보상을 준다? 개꿀다리 핵꿀다리. 흑정 모드 키지 마시고 몹 잡기 바랍니다. 5만 마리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흑정 모드 키시면 안 돼요. 자, 우두머리 제압 임무. 네, 우두머리 토벌 잡으면 이렇게 보상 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차원의 조각 그냥 몬스터 잡으면은 차원의 조각 줍니다. 두 개가 연계가 되네요. 5만 마리 잡으면은 차원의 조각 주고, 5만 마리 잡으면 밧줄 다 주고. 와, 개꿀 이벤트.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해도 두 개 이벤트가 한 번에 해결. 개꿀. 자, 접속 유지 이벤트, 게임 접속만 유지해도 개꿀. 그럼 이 세 개는 그냥 가만히 하루 종일 사냥만 돌려도 해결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요거는 뭐 토벌 몇 판에서 그냥 빨리 완료하세요. 완료하시고 출석부도 매일 그냥 출석만 하면 되고, 이번에 이벤트는 조금 뭐 신경 써야 될 만한 게 핫타임 시간에서 최대한 효율 보는 거, 그 정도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레이스는 좀 귀찮아서 안 하니까 하실 분들 하시고요. 자, 다음 펄상점 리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에 의상이 새로 나왔어요. 의상이 새로 나와가지고, 네, 그 빵 의상 원래 새로 나왔다기보다는 원래 있던 의상이 다른 데 추가됐는데, 우리 사신, 사신, 하사신에도 드디어 의상이 추가됐습니다. 하사신이 정말 의상이 없는 버려진 캐릭 불릴 만큼 그랬는데, 역시 하사신 의상 추가돼서 미잘리오, 예, 예, 1820만 배 났네요. 하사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예. 그래도 이제는 조금 나름, 예, 사람다워졌네요. 와, 그전에는 그냥 이게 사람인지 이게 야수인지 헷갈리는 의상들밖에 없었는데, 나름 뭐 이제 우리 또 하사신 분들 사람 됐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예, 메롱메롱 저 연이니까요. 예. 저는 요런 이제 이쁜 캐릭 하기 때문에, 예. 하, 참. 아, 저런 똥 캐릭 진짜 의상 없는 저 똥 캐릭 정말 슬프다 슬퍼. 자, 일단 그렇고요. 자, 펄상점 리뷰입니다. 자, 일단 펄상점을 보시면은, 아, 진짜 펄업이 지금 매출이 떨어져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겠구나라는 그런 의지가 가득한 펄상점들인데, 아마 앞으로도 굉장히 패키지가 좋아질 겁니다. 이게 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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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좋아진다, 계속 좋아질 거라고 전 보고요. 왜냐면은 매출을 유도하기 위해서 패키지에서 계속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자, 오늘은 1일 구매하는 거 5,000원짜리 엔카로사 행운 상점짜리가 10회권이 1개, 200펄 주니까 뭐 펄로 따지면은 1200펄이죠. 1200펄이기 때문에 이것도 뭐 10점에 한 9점 줄 수 있는데, 이번 행운 상점 생각보다 좀 별로더라고요. 한번 뽑아볼까요?
자, 일단은 5,000원 주고 샀다. 자, 샀는데 200펄이랑 뭐 나오냐. 네, 복구권 모험증표 만개 10점 만점에 20점 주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좋은 패키지고요. 5,500원이니까 5,000원이기 때문에 좀 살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패키지 5,000원짜리 매일매일 구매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특가 흑정령의 지원품이죠. 요건 필수 패키지입니다. 20,000원이고요. 가문당 2회 구매 가능하고 한번 구매할 때마다 펄 800개, 돌복권 15,000개, 성수 300개, 혼돈의 결정 500개 뭐 다 필요한 제약이기 때문에 요것도 10점에 한 10점 줄게요. 네. 두 개는 똑같이 10점에 10점 두 개 줘서 뭐 여유 되시는 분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인데 저는 이런 패키지가 너무 좋아요. 모험의 증표 특화팩. 딱 열면은 펄하고 모험의 증표밖에 안 줘. 정말 칭찬합니다. 패키지가 이렇게 나와야지. 네, 펄 매듭, 펄 토벌, 펄 증표, 펄 복구. 이게 특화팩이 정말 이게 상시화 돼야 돼요. 차라리 이런 거 상시화 그냥 주간 상시화를 해. 이런 식으로 패키지가 나오는 게 정말 좀 옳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은 30,000원짜리고요. 1200펄에다가 모험의 증표가 최소한 34,000개를 주는 거고, 그러니까 뭐 다 사면 한 25만 개 정도 얻을 수가 있는데, 요것도 일단은 좋은 편입니다. 은화를 수급하는데도 굉장히 좋죠. 모험의 증표가. 이게 10만 개에 보통 350억이 모인다고 치면 되는데, 지금 18만원 정도 결제하면 최소한 한 800억, 7, 800억이 모이는 은화기 때문에 이거 당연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초보분들도 뭐 축사할 수 있어 좋고, 고투력분들도 이제 모험의 증표 지금 모험가 자리 나와서 올리려고 많이 하시는데, 요거도 10점에 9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패키지는 딱히 안 좋은 게 별로 없어요. 네, 이 패키지 리뷰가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안 좋은 게 별로 없습니다. 자, 길드 재단사의 보물상자. 길드라고 적혀 있으면은 이 패키지 한 개 사면은 길드원들한테 이제 네, 보상이 돌아가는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구성이에요. 그냥 개 잡종입니다. 정말 지금 강아지 키우시는 우리 또 애견을 키우신 분들 죄송합니다. 정말 벌레 잡종입니다. 벌레 키우신 분들 죄송합니다. 여튼 2000펄에다가 실타래 120개, 하둠 특수토벌 5개, 그리고 소망상자 3개, 엔카로사 주는데, 솔직히 5만원 치고는 괜찮은 편이긴 한데요. 장인의 실타래는 꽝 나올 확률 너무 높고, 이 토벌 상자 같은 경우가 나름 괜찮긴 한데, 이것도 근데 뭐 200% 나오면 꽝이고, 이거는 10점에 8점 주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번 주에 패키지 거른다면은 여기에 있는 길드 재단사의 보물상자를 거를 것 같습니다. 네, 나머지 앞에 거를 차라리 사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고요. 일단 재단사의 보물상자는 이번 주에 뭐 주간 3회긴 한데 거르도록 할게요. 자, 이제 11만원짜리 요거 추가됐는데, 뒤에 건 어제 거고. 심연의 광원석 상자 2 플러스 1인데 11만원이에요. 근데 약간 좀 부담스럽죠, 금액이. 그래서 좀 구성품을 봤습니다. 두 개를 산다고 가정했을 때 얼마나 좋은가? 좋습니다. 자, 심연 광원석 상자가 최소한 120개인데 그러면 20만원치를 구매하면 성수가 최소한 최저 보상만 나와도 4320개예요. 자, 20만원에 성수를 최소로 보더라도 4320개. 성수만 보더라도. 왜냐면은 개당 성수를 12개를 주기 때문에 360개를 바꾸면 4320개 맞죠? 네. 맞나요? 아닌가요? 아닌가요? 한 개 12개니까. 맞을 겁니다. 4320개. 최소한으로 보더라도 4500개까지 나올 수도 있다는 소리고. 문제는 뭐냐면은 차원의 조각을 700개를 줍니다. 2 플러스 1이기 때문에 차원의 조각이 2100개예요. 미쳤죠? 차원의 조각을 2100개. 돌복권을 6만 장 2개 사면은 펄이 12,000펄을 줘요. 20만원에 12,000펄을 주는데 돌복권도 6만 장을 주는데 차원의 조각도 2100개를 주는데 광원석도 많이 줘서 성수로 따지면 4300개 이상을 준다. 20만원에. 지금까지 11만원에 이 정도 효율 패키지가 있었나? 네, 사실 11만원의 가격이 부담스럽긴 하지만은 차원의 조각이라는 게 이제는 그 혼돈학세가 조만간 나올 때 재료로 쓰인다는 게 어느 정도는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원의 조각 수급으로도 괜찮고 펄이나 돌복도 모자라지 않고 성수까지 줘요. 지금 검은사막 모바일에 제일 모자란 재화가 뭐예요? 성수, 돌복, 펄. 차원의 조각 버릴 게 있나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10만원짜리긴 하지만은 10점 만점 10점 주겠습니다. 이번 주는 거를 타선이 거의 없네요. 심연의 광원석 상자, 그리고 흑정형 지원품, 행운상점 3개는 10점, 모험증표 특화팩은 9점, 그리고 재단사 보물상자는 거르는 걸로 이렇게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확실하게 시청자분들께 좀 찍고 넘어가셔야 될 부분들은 가면 갈수록 패키지가 좋아질 거예요. 네, 좀 되게 매주 매주 느껴지거든요. 좋아지는 게. 예전 저는 매주 결제를 하기 때문에 매주 매주 느껴지고 있는데 일단은 뭐 다음에 패키지 살 걸 후회될 만한 정도의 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굳이 안 사는 게 낫고, 내가 과금의 여력 안에서 충분히 운용할 수 있는 자금으로만 게임을 하시기 바랍니다. 무리한 과금은 정말 게임을 접는 지름길이고 게임이 재미가 없어집니다. 저도 만약에 과금을 많이 안 하고 게임을 하고 정말 한 달에 한 10만원 정도 과금하면서 1일펄 유저만 했다? 그럼 게임이 불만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유지할 수 있는 정도의 과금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벤트 펄상점 리뷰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